어워즈, 서울 드라마 어워즈 2019. 다음으로 등장하는 주인공은
네, 컴백만 하면 각종 음원 차트 1위를 휩쓰는 음원 강자죠. 여성 듀오 다비치입니다. 네, 여러분 환영해 주십시오. 지난 5월이었죠. 너에게 못했던 내 마지막 말은 이라는 곡으로 또 한 번 차트를 강타했는데요. 최근에는 유희열의 스케치북 10주년을 맞아서 준비한 프로젝트 유스케 뮤지션 12번째 목소리 주인공으로 출연하면서 다양한 여름 노래를 들려주어 힐링을 선사하기도 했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박수 주십시오.
다비치입니다. 네, 포토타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네, 중앙에 서주시고요.
네, 두 분 오른쪽 카메라 한번 봐주시고요. 네. 자, 요즘 다비치 멤버 강민경 씨 1인 방송 크리에이터에도 도전하면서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네, 정말 이분들도 팔색조 매력을 뽐내고 계십니다.
그렇죠. 자, 가운데 카메라 한번 봐주실까요? 네, 손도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예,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 네, 좌측 카메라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쪽에. 네.
네, 왼쪽 카메라 한번 봐주실까요?
예.
예.
하트 포즈 부탁드려도 될까요?
손 부끄러우신가요?
<laughs> 네, 손하트 포즈 부탁드립니다.
손하트.
네, 아름다우십니다. 다비치였습니다, 여러분. 네.
네, 앞으로 더 기대가 되는 두 분 함께 하셨습니다. 네, 이쪽으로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또 서울 드라마 어워즈 2019 14번째 이 무대를 또 빛내주고 계신 두 분입니다.
자, 다음으로.